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육일입니다. 예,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떤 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요? 무엇을 듣는가, 어떠한 소리를 듣는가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가 아, 귀에 거슬리는 소리, 나쁜 소리죠. 그런 소리를 듣게 되어지면 뭐 소식도 되겠고요. 어찌됐건 귀에 들리는 그러한 소리 듣게 되어지면은 기분이 좋다가도 그 들려지는 소식, 소리 때문에 갑자기 우울해진다거나 아니면 걱정하게 되어진다거나 염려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들 귀에 들리는 소리가 무엇인가, 또 잘못된 소리, 잘못된 소문, 그것이 들려지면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들이 착각하게 되어지고, 잘못된 정보 착각하게 되어지고 또 미혹을 받게 되어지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소리를 듣는가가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그 그릭, 그리스 신화의 사이렌이라는 그 지금 우리가 이제 그 민방위 훈련할 때 뭐 사이렌이 울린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사이렌이라는 그 신화에 나와 있듯이 그 아름다운 소리 때문에 그 선원들이 빠져들어가서 결국에는, 어, 죽음을 당하는, 실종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듣는 소리에 따라서 우리들의 삶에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 귀가 얼마나 얇으냐면 정말, 어, 어떤 소식 때문에 기뻐하다가 또 어떤 소식 들려주면은 금방 슬퍼하게 되어지고, 그것이 확인되어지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듣는 것에 따라서, 듣는 것에 따라서. 그래서 우리들은 올바른 소리를 듣는 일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올바른 소리, 바른 소리. 이 올바른 소리를 들어야지 올바른 소리 때문에 진리를 알게 되어지고요. 또 진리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구원을 얻게 되어집니다. 그 올바른 소리가 곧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죠. 복음도 여러 가지 복음이 있습니다. 잘못된 복음, 왜곡된 복음, 또 인본주의 복음이 있습니다. 그것을 듣게 되어지면 미혹되어집니다. 참된 복음, 하나님의 복음, 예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 들을 때 참 진리를 얻게 되어져서 이 삶 영원히 우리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아는 기쁨을 가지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참된 복음인지 잘못된 복음인지 왜곡된 복음인지 인본주의 복음인지 아니면 신본주의 복음인지, 또 내 뒤에, 내 귀에 들려지는 소리가 정말 올바른 소리, 바른 소리인지, 나쁜 소리, 잘못된 소리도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귀에 금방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우리에게 지혜가 필요하여서 그것을 구별할 수 있어야 되겠죠. 아, 이 소리 좀 듣기 좋은 것 같지만은 잘못됐다는 것을. 아, 이 소리 좀 듣기는 거북하지만 올바른 소리라는 것을. 무엇에 어떤 것에 근거하여 우리는 판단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중심. 그러니까 신본주의겠지만은 어떤 소리를 들었을 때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느냐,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가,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가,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는가, 아니면 나 중심, 인간 중심의 소리인가. 우리가 이 두 가지를 비교해 보면서 올바른 소리를 구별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많은 소리가 우리 귀에 들려집니다. 많은 설교 말씀도 있고요. 또 사람들이 말하는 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 많은 의견들 중에서 정말 하나님 중심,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에게 매력을 가질 수 있는 이 소리, 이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에게 매력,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그 하나님의 크심을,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하나님의 초월하심을, 이 세상에 비할 것이 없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듣게 되어지는 그 어떤 소식을 들어서 그것을 인정하게, 그것을 알게끔, 그 하나님에게 빠져들어가게끔 할 수 있는 그런 소식을 우리들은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것보다 나를 더 매력적으로 인간적인 것들을, 인간의 모습들을, 이 세상의 것들을 빠져들어가게 하는, 우리들의 그것도 마찬가지로 매력을 갖게 합니다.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어제도 제가 하나 설교를 들었는데 정말 하나님을 말하지만, 하나님을 말하지만 이 삶에서 나를 높이는, 나를 만족시키는 그러한 말씀을 저는 들었습니다. 그 말씀 들으면서 화가, 얼마나 화가 나는지, 정말 분노할 일인지 분노를 했는데요. 이러한 것을 들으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매력에 빠져서 그 말씀에 젖어 들어가는지 모릅니다. 잘못된 것이죠. 우리는 내 귀에 들려지는 소식으로 인하여서, 그 소리로 인하여 내가 그 아름다움에, 그 하나님에게 빠져들어가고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소리를 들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잖아요. 악기를 한다는 건 어떤 부모 강요에 의해서 이렇게 하는, 아, 배우는 아이들, 부모의 떠밀림 때문에 하는 아이들, 그런 악기가, 어, 그런 실력은 그렇게 빨리 늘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떤 연주회를 갔을 때 혹은 어떤 사람이 연주하는 것을 보고 그 소리를 듣고 아, 아름답다, 너무나 좋다, 나도 저거 저 소리를 내봐야지, 저 악기를 해봐야지, 그러한 어, 뭐, 뭡니까 자극을, 그러한 욕구를, 그, 그것을 들음으로 가진 아이들이, 그런 사람들이 하는 것은 정말 아주 그 배움의 속도가 달라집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소리를, 새소리, 또 바람소리, 또 우리 귀, 우리 귀에 들려지는 모든 소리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음으로 그 하나님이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그런 소리를 들음으로 해서 우리들은 그 하나님의 존재 대상의 매력을 느끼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빠져들어가서 그를 높이고 그를 사랑하게 되어짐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많은 것을 듣습니다. 지금도 새소리가 지금 바로 들리네요. 새소리가 지금 녹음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새소리가 지금 들렸습니다. 저 새를 만드신 하나님, 또 저 새를 만드시고 지금 이 순간에 소리를 듣게 하신 하나님, 들리십니까? 얼마나 얼마나 그 하나님의 신비, 하나님의 능력, 우리는 저 새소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이루 다 헤아릴 수는 없지만 조그마한 것 하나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손길을 가지신 느끼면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르죠. 가장 고귀한 대상을, 존귀한 대상을, 오직 유일하신 그분을 사랑한다는 것, 이 세상적인 것, 눈에 보여지는 것, 그런 것들 정말 하찮게 보여지며 아주 정말 허물 많은 것들, 그것들 때문에 사랑하고 빠져나가는 것이 아니라 저 새를 만드시고 소리를 내게 하시고 모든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 가시는 조물주 되신 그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 부디 저 여러분들 오늘 삶에서 내가 듣는 것들로 인하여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어지고 그 하나님의 빠져들어가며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할 수 있는 삶이 되어지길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출애굽기 삼십칠 장, 요한복음 십육 장, 잠언 십삼 장, 에베소서 육 장의 말씀, 오늘, 오늘 읽은 말씀입니다. 말씀 가운데서 에베소서 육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마지막 에베소서의 말씀인데요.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 정말 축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예수님이 하나님 말씀하지 않습니까? 온 마음과 뜻과 힘과 의지를 다하여서 그리스도를 사랑하라고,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그렇게 사랑할 수 있는 사람, 삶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그 삶에게 무엇이 있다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은혜, 이것은 우리들의 노력으로, 우리들의 행위로, 우리들이 어떤 하나님의 이쁨을 받아서 그런 가치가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주는 것이 아니라, 왜? 그리스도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높여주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기 때문에 은혜가 우리들에게 있는 것이죠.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자, 지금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을 축복을 합니다. 이게 바로 축복이죠. 우리들이 돈이 많아지고 집이 커지고 삶에 문제가 없다고 해서 축복이 아닙니다. 어려움이 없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문제를 가지고 이러한 것들을 해결하고자 교회로 나옵니다. 그래서 돈이 많아지면, 집이 커지면, 교회가 커지면, 또 삶에 문제가 없으면 평안하다라고 말을 하죠. 그러면서 평안하다, 평안하다. 또 이런 것이 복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런 이야기 절대 하지 않습니다. 무엇이 있기를 바랍니까? 하나님에게요, 예수 그리스도에게로부터 오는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입니다. 그것이 있어야 복이고요. 은혜가 있어야 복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은혜라는 것은 어떤 어, 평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에게로부터 평안, 물론 오늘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세상이 주는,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세상 평안과 다르다라고 했습니다.
그 세상 평화는 무엇입니까? 편안입니다. 편안. 편안하다. 편안하다. 육신이 편안하게 그냥 누워서 잠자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그런 편안한 삶을 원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에게로부터 오는 평화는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피스죠. 곧 어떠한 어, 관계, 하나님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갖는 관계의 평안입니다. 이것은 환경입니다. 환경. 환경에서 평안, 편안한 환경을 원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으로부터 예수에게로부터 오는 평안은 뭐냐면 내가 어떠한 환경에 있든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정말 아주 무서운 두려운 문제 많은 정말 그 상황이지만 무엇 때문에? 목자 되어 주신 주님, 그 지팡이가 나를 인도하기 때문에 어려운 환경, 힘든 환경이지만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나를 인도해 준다는 그런 믿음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믿음 때문에 평안을 갖게 되어지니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게로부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겸한 사랑, 사람들은 사랑, 그저 달콤한 사랑, 어떠한 어, 육적인 눈에 보여지는 그런 감정적인 또 느껴지는 그러한 사랑을 세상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건 세상으로부터입니다. 그리스도에게로부터 오는 믿음을 겸한 사랑은 무엇입니까? 거룩하게 하는, 나를 거룩해 하고 나의 죄를 용서하고 또 다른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주는, 또 그 사람들이 거룩해질 수 있도록 말씀을 전하고 서로 권면하는, 서로 세워주는, 때로는 죄가 있다라면 그 죄를 지적하고 회개하라고 권면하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랑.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 괜찮아요. 사람들 다, 우리 모두 다 그러니까 그렇게 덮어주면서 평안하다 평안하다 말하는 그러한 감정적인 자극만 주는 사랑이 아니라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위로해주고 때로는 어 뭐야 그 지적도 해주고 그러한 믿음을 겸한 사랑이 하나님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 오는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은혜, 모든 자에게 우리가 은혜가 있는 그 삶이 축복된 삶이죠. 무엇입니까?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내 힘으로, 내 의지로 살아갈 수 없다는 것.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샤워하면서 감사한 것은 무엇이냐면 정말 내가 지금 하나님을 알아가고 이렇게 하나님을 전하고 말씀을 읽고 말씀으로 하나님을 배워가는 이 상황에서 이 일에 힘을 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일에 다른 여러 가지 뭐 몸이 아프다거나 아니면 뭐 그러니까 여기 분주한 다른 일들 그런 것에 빠질 수도 있는데 내가 하나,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렇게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다는 것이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인데 하나님 이러한 환경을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이끌어 주시는 것에 이 은혜가 있다는 것에 저는 너무나 감사를 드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이죠. 뭐 그렇습니다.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우리가 축복받은, 지금 바울이 에베소교인들을 축복합니다. 무엇을 축복을, 무엇으로 축복하고 있습니까? 평안. 그리스도에게로부터, 하나님에게로부터 오는 평안. 너희들의 삶이 어떠한 문제, 전신갑주를 입고 싸워나가라고 지금 말을 했지 않았습니까? 전쟁입니다. 싸움입니다. 그런 환경 속에서도 그리스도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평안을 가질 수 있고, 또 그 전신갑주를 입고 서로 거룩하게 하는 일을 서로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사랑들을 가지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하나님의 은혜로 더욱더 아름다운 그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을, 은혜를 받으며 살아가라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서도 이와 같은 축복이 어떤 어, 편안한 환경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또 감정적인 그러한 사랑을, 달콤한 사랑을 받으려고 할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세상적인 것들을, 눈에 보여지는 다른 것들을 열심히 사랑하고 그것을 가지려고 할 것이 아니라, 오직 어떠한 환경이든지 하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거룩하게 하는 삶, 그리고 오직 예수님만을 사랑하는 그러한 축복을 누리게 되어지기를, 또 누릴 수 있음을 감사를 먼저 드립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어지기를 더더욱 더 사랑하게 되어지기를 간증합니다.